2026년 간판을 알아보고 계신 사장님들을 위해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장사와 간판이.
최소 70만원 이상 절약할 수 있는 개이득 찬스를 오늘 영상에서 꼭 받아가세요. 간판 견적 한 번이라도 받아보셨다면 이 중 하나는 무조건 겪으셨을 겁니다. 처음엔 싸게 불렀는데 막상 하려니까 철거비, 전기비, 추가비 하나씩 붙기 시작합니다. 싸게 했더니 고장나도 AS 연락이 잘 안됩니다. 업체 말 믿고 했는데 구청에서 연락 와서 불법이라 철거하라는 경우도 있고요. 견적을 여러 개 받아도 조건이 다 달라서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제일 큰 고민은 이거죠. 싸게 하고 싶은데 내 가게가 너무 허술해 보일까봐 결정을 못 하겠는 거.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간판의 진짜 기준, 어디까지가 맞는 선택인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하나 짚고 가야 합니다. 오프라인 가게는 온라인 손님도 필요하고 지나가다 들어오는 손님도 둘 다 필요합니다. 둘 다 잡아야 가게는 돈이 되죠. 문제는 이 두 가지를 간판 하나로 다 해결하려고 할 때 생깁니다. 온라인으로 오는 손님은 이미 검색하고 리뷰 보고 결정을 끝낸 상태입니다. 이분들은 간판을 보고 선택하지 않습니다. 확인만 합니다. 반면에 지나가다 들어오는 손님은 다릅니다. 눈에 띄는지, 지금 영업 중인지, 왠지 들어가도 될 것 같은지 이걸 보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유입을 노리려면 간판이 신호 역할은 반드시 제대로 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 두 역할을 하나의 비싼 간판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 생깁니다. 온라인 기준으로만 하면 너무 밋밋해 보이고 오프라인 기준으로만 하면 비용이 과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어느 한쪽을 버리라는 게 아니라 역할을 나누자는 겁니다. 간판을 이렇게 나눠보세요. 멀리서 끌어오는 역할, 가까이에서 확인시키는 역할. 이 두 가지를 한 간판에 전부 넣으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가성비 간판의 핵심은 싸게 하는 게 아니라 역할을 정확히 나누는 것입니다. 지나가다 들어오는 손님에게 필요한 건 이 정도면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영업 중이라는 표시, 뭘 파는 가게인지 한눈에 보이는 정보, 너무 허술해 보이지 않는 외관. 온라인 손님에게 필요한 건 다릅니다. 여기가 맞다는 확신, 리뷰에서 본 가게랑 같은 느낌, 들어와도 괜찮다는 안정감. 이걸 하나의 고급 간판으로 억지로 해결하려 하면 비싸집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 기준을 씁니다. 멀리서 끌어오는 요소는 최소로, 가까이에서 확인시키는 요소는 명확하게. 이 기준만 잡아도 견적은 확 줄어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통 스카이차 비용은 50만원에서 70만원 선입니다. 기본 철거비도 20만원 정도는 별도로 붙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건 비정상인 비용이 아닙니다. 업계에서는 당연한 구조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 비용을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난이도 작업이 아닌 경우 스카이차 비용과 기본 철거비를 추가로 받지 않고 진행합니다. 이걸 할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방식의 차이입니다. 보통은 작업을 쪼개서 견적을 낮춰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하면 비용이 계속 붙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처음 들었던 금액이랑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희는 그 방식을 아예 쓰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실제로 필요한 작업을 전부 포함해서 기준을 잡습니다. 그래야 결정이 편해지거든요. 그럼 왜 이걸 지금 선택해야 하느냐? 이 구조는 항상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닙니다. 스카이차 비용, 철거 인력, 현장 일정까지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이 기준은 모든 작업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온라인 유입이 이미 있고 지금은 확장보다 안정이 중요한 가게, 과한 간판보다 지금 단계의 기준이 필요한 가게만 선별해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은 언제나 열려있지 않습니다. 늦지 않게 아래 고정 링크를 참고해서 올 한 해 합리적인 비용으로 가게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가게가 어디까지 하면 되는 단계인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링크 참고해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간판의 문제는 싸냐 비싸냐가 아닙니다. 언제 어디까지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지금 단계에서 과한 선택을 하면 나중에 반드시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간판을 팔기 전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지금 간판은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